안녕하세요. JMTV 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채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원래 김영주의 무계획이죠.
네, 근데 저희 어쩌다 보니까 주어가 빠졌습니다. 네.
네, 저희 대표님이 컨디션이 안 좋으세요. 감기 걸리셔가지고 일교차가 좀 심하잖아요.
네. 요즘 날이 많이 추워서 낮은 도 덥고 아침 저녁도 추워서
맞아요. 낮에는 봄가을 같고 저녁과 아침은 좀 많이 쌀쌀해요.
완전 겨울이에요. 네.
예, 이럴 때일수록 건강 많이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좀 특별한 차량을 또 갖고 나왔습니다. 무계획이잖아요.
그쵸.
무계획은 아무 차나 갖고 나오면 안 되죠.
보통은 조금 재밌는 차량이라던가 아니면은 가격대가 조금 나와서 보는 재미가 있는 차량들이라면 오늘은 둘 다.
네, 그쵸. 그렇죠. 포르쉐인데요. 포르쉐에서도 카이엔입니다. 대표적인 패밀리 SUV로도 포르쉐 라인업에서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 특히나 이 카이엔은 중고차 시장으로 넘어와서는 좀 그래도 가격이 괜찮죠.
네.
탈만하죠.
가격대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내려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거 정도는 중고차로는 조금 덤빌만한 가격대더라고요.
맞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신차 출고가 기본 가격이 1억이 살짝 넘고요.
네. 네.
추가 옵션 넣은 게 거의 3천만 원 가까이 넣었더라고요.
기본이 보통 2, 3천이더라고요.
네, 2, 3천 넣었는데 지금 그러면 1억 3천만 원 가까이 된 차가 판매가가 얼마죠, 채연 씨?
네. 7,890만 원.
7,890.
솔직히
옵션 포함해서 1억 3천에서 얼마 빠진 거예요?
거의 하프죠.
하프.
네, 거의 하프예요.
야.
금액적으로 너무 메리트가 있는데 가격만 듣고 따지자면 신차 기준으로 이제 X5랑 많이들 고민을 하실 텐데 심지어 그게 조금 더 비싸긴 해요.
네. 네. 네.
근데 이상하게 얘가 조금 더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게 지금 이 바뀐 모델이잖아요.
네.
신형 카이엔인데, 확실히 실내가 많이 바뀌었네요.
전 제일 좋았던 게 이 센터 고등어 뼈가 사라진 거.
야, 곧 이게 그게 사라지고 터치 패널로 바뀌었죠.
<laughs> 네, 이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인터페이스가 이 앞전 한 18년식, 17년식만 가도 특히나 요 디스플레이 너무 약간 구형 느낌 나잖아요.
네. 너무 아쉬웠어요. 가격 대비 조금 많이 아쉽거든요.
예. 디스플레이만큼은 이제는 포르쉐도 좀 많이 신경을 쓰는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게 옆으로 굉장히 와이드해졌고요. 터치 패널 들어갔는데 다양한 기능들을 여기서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채연 씨가 설명했다시피 깔끔하게 지금 터치 패널로 바뀌어 있고요.
하단 쪽.
누를 때 질감도 되게 좋아요.
네.
약간 햅틱 기능이 들어갔죠?
맞아요. 눌렸나 안 눌렸나에 대한 반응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 요거 생각보다 질감 좋은데요?
네.
이거 가끔 가다가 이제 중국산으로 신형 개조해 놓으신 분들이 계신데 저희도 한 대 있었어요.
느낌이 다르잖아요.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건 누를 때 이 버튼이 전체가 움직이거든요.
이질적이에요. <laughs> 네.
<laughs> 좌우로. 근데 요건 딱 누른 버튼만 딱 정확하게 터치가 됩니다.
네.
실내는 진짜로 신형 느낌이 많이 나는데 포르쉐의 또 장점이 외관에서는 크게 크게 변화를 안 줘요.
네.
그래서 구형 모델로 사도 예, 약간 일반인 분들은 저게 신형인지 구형인지 약간 구분이 힘들 정도로 변형은 많이 안 주는데, 근데 이 신형 모델에서는 뒤에 뒷모습 테일 램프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를 줬어요.
부담이. 맞아요. 틀린. 네. 그래서 솔직히 앞에보다 뒤가 더. 근데 그거 아시죠? 운전하는 사람들끼리는 보통 차를 어디를 보죠?
뒤를 보죠.
앞차의 뒤를 봅니다.
그쵸.
그게 제일 꽃이죠. 네.
이 카이엔 차량의 장점이 뭐냐면, 포르쉐 하면 그래도 스포티함이잖아요.
아, 그렇죠.
SUV 치고는 낮은 차체를 갖고 있습니다.
네, 날렵하죠.
날렵하죠.
네.
왜냐면 이 포르쉐의 특성상 그래요. 스포츠카의 DNA를 SUV에 옮기려고 했던 그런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주행할 때 그대로 질감이 표현이 되는데요. 지금 노멀 모드잖아요.
네.
노멀 모드일 때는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약간 세단을 표현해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다가 스포츠부터 스포츠 플러스 이런 것들도 옵션 보시면 chrono까지 다 들어가 있죠. 그런 두 가지 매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패밀리카로 딱 적당한 게 아이들 태워서 좀 부드럽게 운전을 하다가 혼자 조금 주행을 즐기고 싶을 때는 스포츠 놓고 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죠.
네.
낮과 밤이 바뀌는 거야.
아, 나 <laughs> 잠깐만.
낮에는 이제 어디 여행 갈 때 조용히 이제, 왜냐면 밟으면 옆에서 바로 손 날라오거든요.
네. 아, 그쵸. 천천히 가라고.
아, 그렇죠.
뭐가 그렇게 급하냐고.
뒤에 애들 있는데 뭐 이렇게 세게 달리냐고, 신호도 좀 기다렸다 가라.
그죠, 그죠.
하지만 우리 아빠들은 또 그 달리고 싶은 DNA가 내포되어 있잖아요.
혼자. 그죠.
저녁에는 애들 재워놓고 끌고 나오는 겁니다.
나갈 때.
음악 크게 틀어놓고 스포츠 플러스 바로 눌러버리죠.
바로 가야죠.
예, 그러면은 이제 낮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한 방에 날아갑니다.
출발입니다, 바로. 네. 바로 해결. 풀만한 곳이 마땅치가 않잖아요. 왜냐면 조기 축구를 나가기에도 눈치도 보이고, 하지만 밤에 잠깐 잠깐 드라이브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맞아요. 제가 여자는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특히나 남자는 이 드라이브를 할 때 또 풀리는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저는 또 음악 들으면서 드라이브 좀 시원시원하게 하는 것도 나름대로 좀 풀리더라고요.
오, 네.
옵션도요, 거의 3천만 원 가까이 추가 옵션 넣었기 때문에 많이 들어갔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1열에 다 배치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앞쪽에 시계라든가 뒤쪽에 마크는 모두 다 옵션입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옵션 옵션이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래서 더 좋았던 게 뭐냐면 나만의 차예요. 똑같은 포르쉐가 거의 없어요.
맞아요. 그다음에 이거 중요하잖아요. 이거 딱 고개 꺾어서 이거 포르쉐 마크 보여야 되거든요.
이 사진 찍을 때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보여야 돼.
80만 원인가 하더라고요.
네.
비싸요.
그 다음에 요것도 또 색깔 바꿔 놓으셨잖아요.
<laughs> 네. 이것도 다 유료예요, 여러분.
네, 다 이거 다 돈 들어가는 겁니다.
네.
요거 케이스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바꿔서 또 옐로우와 그린으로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조금은 밟아볼 수 있는 구간대로 진입을 할 건데요.
네.
지금 노멀 모드에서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볼게요. 자, 서스펜션도 당연히 딱딱하게 세팅 값이 바뀌죠.
소리도 약간 바뀌었어요.
지금 엔진 사운드도 조금 올라왔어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얼굴을 바꾸는 모습인데, 자, 벌써 출력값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바뀌고요. 아, 코너링 돌 때가 진짜 예술이에요. SUV인데 코너링을 이렇게 과격하게 돌아도 된다고?
근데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좀 쏠리면 좀 잘 잡아줘요.
와, 이 정도로 표현을 해줍니다.
네.
야, 방금 전에 차선 변경할 때 봤어요? 차가 안 흔들리잖아요.
잡아주는.
맞아요. 빠릿빠릿하고 노멀 모드에서는 못 느꼈던 야수성을 품고 있죠.
네. 다른. 진짜 아까 딱 얘기다. 낮과 밤이 다른 차량으로 진짜 제격인 것 같아요.
오, 마치 조금 과장해서 911인가?
아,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다.
<laughs> 911까지 가면 안 되겠지만 그 정도로 어떤 스포츠 DNA를 많이 구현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이제 포르쉐 카이엔인데요.
재미가.
재밌습니다. 재밌고요. 세단에서 편합니다. 전형적인 SUV의 안정적인 시야 확보와 승차감까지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또 요게 신형은 장점이 다이얼이 있어서 여기서도 스포츠 모드를 바꿀 수가 있죠.
아, 스포츠나 맞아요.
간단하게.
핸들 쪽에도 있죠.
이런 것들도 바뀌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가솔린 라인이잖아요. 배기량도 2000cc가 아니라 조금 더 큰 차량이고, 궁금한 게 그럼 얘는 꼭 필히 고급유를 넣어야 하나가 좀 궁금해요.
3.0. 넣어주는 게 좋죠.
이왕이면 넣는 게 좋죠.
이왕이면 넣는 게 좋습니다.
네.
약간 뭐 이런 건 것 같아요. 채식 콜라 좋아하죠? 당장 콜라 먹는다고 문제가 되나요?
<laughs> 이렇게 마상. 네.
아무래도 물을 먹는 게 좋겠죠.
그쵸.
근데 장기적으로 콜라를 계속 먹다 보면 조금 아무래도 안 좋은 게 쌓이겠죠.
네.
뭐 그런 개념이랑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급유는 3.0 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포르쉐 차량이잖아요.
네.
저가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입차들은 웬만하면 다 고급유 세팅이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성능 라인이라도.
어차피 아끼신다고 해서 나중에 그런 게 또 수리비로 돌아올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계산해 보면 한 달에 들어가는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는 있어요, 차이가.
생각보다 금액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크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가득 넣는 기준으로 했을 때 10,000원, 20,000원 정도 차이기 때문에 넣을만 하다라고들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네.
수리비에 비하면. 네.
심지어 아반떼 CN7 일부 모델은 권장사항이 고급유 세팅으로 되어 있고, 맞아요.
권장사항이? 아, 옥탄가 95 이상이군요. 네.
고급유가 들어왔을 때랑 일반유가 들어왔을 때랑 powertrain의 세팅 값을 달리하게끔 ECU가 설계가 돼 있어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laughs> 맞아요.
아, 편식을 조금 <laughs> 하는군요.
예.
네.
고급유는 적극적으로 이제 제조사에서 권장을 하고 있죠. 앞전에 구형 모델은 3.6 가솔린 모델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네.
그죠? 그리고 지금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3.6에서 3.0으로 downsizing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성능 대비는 더 올리고 연비는 조금 더 챙겨갈 수도 있고요.
맞아요.
부담도 좀 더 적죠.
배기가스 이제 배출량도 무시 못 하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도 다 개선을 해서 만들어낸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엔진이 downsizing 됐다 해서 성능이 좋은 건 아니에요.
아, 그게 기술력인 것 같아요. 맞아요.
SUV에서 제로백을 6.2초대로 끊어버립니다.
네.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 주행할 때 아무 이상 없었죠.
네. 지금까지 타면서 아쉬운 점은 일단 없었습니다.
맞아요.
네.
주행할 때도 너무 재밌었고요. 코너링 돌 때도 아, 카이엔이구나, 포르쉐구나 라는 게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었는데, 외관 상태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게 맞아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려서 외관 상태 한번 볼게요.
가시죠.
포르쉐 2020년식 가솔린 3.0 모델이죠.
네.
신형 모델, 바뀐 모델이고 오늘 판매가가 얼마라고 했죠?
789, 7,890만 원.
7,890만 원에 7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네.
자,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시죠. 아, 근데 사실 딱 한눈에 들어오는 게 반반사.
네.
이거는 반반사가 아니고 반사 같은데요.
거의 완전 반사 같지 않아요?
예, 완전 반사로, 그죠?
그리고 이거는 이 차주분이 되게 프라이빗한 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틴팅이 굉장히 짙은 편이에요.
이게 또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외장이 지금 어떻게 보면 화면에 보이겠지만 블랙이야. 어떻게 보면 심심할 수 있는 거를 틴팅에서 한번 딱 변화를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맞고요.
네.
신형 모델의 가장 큰 변화가 앞에서는 요 4점식 헤드라이트가 들어간 거죠.
라이트가. 네.
라이트가 이뻐요. 이쁘고요. 하단에 있는 범퍼 라인도 굉장히 과격해졌습니다. 에어덕트 있는 부분들부터 여기에는 이제 주간주행 등이 들어오죠.
네.
이런 것들도 이제 변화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형적인 카이엔 플랫폼에서 어느 정도 그대로 옮겨온 DNA는 있어요. 근데 군데군데 바뀌었죠. 휠도 바뀌었고요.
살짝 살짝에 조금 가미된 게 있습니다. 20년식에 7만 킬로면 아주 적은 주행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걱정을 조금 했던 게 어디?
맞아요. 와, 보닛이 지금 햇빛 반사돼서 너무 잘 보이잖아요.
보닛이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 위쪽에 있는 나무가 그대로 그림처럼 화폭에 담겨요.
맞아요. 도화지인 듯한 느낌으로다가, 맞아요.
거울처럼 정말.
거울처럼 다 반사를 해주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앞유리도 <laughs> 너무 깨끗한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시내 주행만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요.
그러게요.
컨디션이. 네.
돌팀이 아예 안 보입니다. 지금 측면에서 휠 보면은 휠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거 보이고요.
네.
피렐리의 스콜피온 타이어가 트레드 괜찮게 남아있기 때문에 교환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측면 상태 한번 볼까요? 깨끗한데요?
옆쪽에도 봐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는 내가 당하는 구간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문콕을 당하는 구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붓터치나 문콕도 일단 전혀 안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생활 PPF도 기본적으로 엣지 부분이랑 도어 캐치 안쪽 부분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측면에 이렇게 크롬 몰딩이 안 들어갔어요.
네.
블랙으로, all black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휠이 조금 더 독보적으로 눈에 띄는 느낌입니다.
그쵸.
아, 측면 모습도 굉장히 예쁜데요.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 틴팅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앞면, 측면, 후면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라이빗하죠, 완전. 네.
뒤쪽 휠 상태도 상당히 좋죠. 휠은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아직 교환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소모품에서는 조금, 예, 돈이 세이브 되는 부분이 있네요.
네.
뒤태가 바뀌었잖아요.
자, 후미로 딱 넘어와서 저는 보이는 게 이 안쪽으로 넣어진 게 가장 큰 차이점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가로지르는 테일 램프 형태로 조금 바뀌었고요.
네. 네.
밑에 있는 디퓨저 라인도 바뀌었습니다. 조금씩 바뀐 것들이 이제 좀 더 신형 느낌이 나게끔 바뀌었죠. 자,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 여기 플레이트에 아직 스티커도 벗기지 않으셨고 luggage 스크린 준비되어 있고요.
벗기지도 않으셨어요.
보시면은 이건 저희가 의자 싣고 온 겁니다. <laughs> 여기 드리는 게 아니고, 예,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 밑에도 공구도 그대로 다 보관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네.
가끔 이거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한두 개씩 사용하셔서.
이빨 빠진 애들 있잖아. 다 있어요.
네.
요거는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렇게 블랙 바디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이 광택감이 더 중요하거든요.
자, 안쪽을 한번 타볼게요. 왜냐하면 패밀리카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2열에서의 거주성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숄더가 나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뼘 이상의 여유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도 무리가 없고요. 중요한 건 헤드룸입니다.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파져 있어요. 보통 낮을까 봐 걱정하시지만 한 뼘 정도 여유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뒤쪽에는 패밀리카로 아이들과 타기에는 딱 군더더기 없이 좋을 것 같고요. 터치 패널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조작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졌고요. 뒤쪽에도 사이좋게 C타입으로 충전 포트까지도 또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바닥 쪽에 고무 매트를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청소에 훨씬 더 용이하죠. 청소 용이함까지 한번 챙겨가면서 앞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옵션을 살펴보면은 다 있어요. 이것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크루즈 컨트롤, 거기다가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네요.
네.
와, 야, 정말 와일드하게 돼 있는데 심지어 여기도 썬팅을 굉장히 짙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금액대가 많이 뛰거든요. 네. 굉장히 짙어요. 네.
천장은 블랙 마감되어 있어서 관리가 용이하고요. 이 터치 패널에도 지금 여기 다 고필름 붙여 놓으신 거 보이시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앞, 뒤 모두 위쪽까지 모두 다 해놓으신 걸 봐서는 정말 꼼꼼하게 잘 타시는 분이었구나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근데 사실 포르쉐 정도 타면 꼼꼼하게 안 탈 수가 없어요.
네.
왜냐면 이게 돈이 1억이 넘는 차인데
아파트 하나 전세값으로 이고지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막 탈 수는 없죠.
네.
핸들 깔끔한 거 보이시죠? 카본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는 재질입니다. 가죽 마감되어 있고 카본이 위아래로 감싸고 있는 스티어링 휠인데요.
네.
굉장히 스포티하고 전형적인 이 포르쉐 스티어링 휠을 좋아하는데 이 마크가 주는 또 성공의 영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상징이지 않나요? 그치.
아침에 출근할 때 이 포르쉐 마크를 보면서 한 번 더 다짐을 하는 거예요.
힘이 나는 건가요?
나는 오늘 일 끝나고 집에 바로 간다. 친구가 술 먹자고 해도 집에 간다.
못 간다.
왜냐? 나 이걸 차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만큼 난 좀, 근엄 있게, 예, 어떤 포르쉐의 무게감을 견뎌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쵸, 그쵸. 채통을 위해서. <laughs> 네.
자, 괜히 그리고 포르쉐 타고 다니면 어디 가서 또 계산 한번 해야 돼요.
맞아요. 지금 한 번 더 열어야 돼.
야, 너 차도 좋은 거 타고 다니면서 한번 살아.
네. 너가 한번 살 때 되지 않았냐?
<laughs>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하차감도 분명히 어마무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맞아요.
브랜드가 주는 하차감이 있어요. 네.
신차 출고가 1억 3천 가까이 했던 추가 옵션도 꽤 넉넉하게 넣어놓은 차량인데, 특이한 게 또 재떨이가 이렇게 있어요.
네.
여기 또 라이터도 이렇게 있고요.
근데 요것도 있고요.
예, 근데 보시면은 이게 사용을 아예 안 하셨어요.
사용을.
그러니까 실내에서도 흡연 냄새 아예 안 나죠.
네. 그죠. 담배 냄새나 센 방향제 냄새도 안 나요. 네.
맞아요. 그래도 카이엔인데 안 피셨겠죠. 흡연자라고 해도 나가서 피셨겠죠.
피시더라도 나가서. 네.
그래서 흡연하는 흔적 전혀 안 보이고 내외관 상태 너무 완벽했는데 또 우리 하체 한번 뛰어봐야 되잖아요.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들어가서 하체 한번 점검해 주시죠.
중요하죠?
출발. 주행 성능은 주행 성능이고요. 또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출발하시죠. 디퍼런셜이 맞이해주고 있죠. 디퍼런셜 이음새도 누유가 되는지 잘 체크했는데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누유의 흔적을 찾을 수 없고 양쪽에 이제 장착되어 있는 등속 조인트도 그리스가 잘 유출되는 부위인데, 예, 조인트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rear subframe 보시면은 굉장히 반짝반짝이죠. 마치 새 걸로 갈아 놓은 듯한, 그러니까 부식이란 단어는 아예 어울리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스트럿 바가 들어가는데요. 여기 안에 있는 조인트도 유격이 발생하면 여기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요. 근데 지금 상태도 쫀쫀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미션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미션 오일 팬이 요 밑에 플라스틱처럼 볼트로 체결이 되어 있는데 이 팬 사이에서도 미세 누유가 발생이 자주 합니다. 네, 누유되는 거 전혀 없고요. 앞쪽 조인트 상태들도 봤을 때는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체 상태까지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 차도 저희 3일 시승이 되죠.
어떠세요? 아, 그쵸. 물론이죠. 완납이 아니라 10%만 납부를 하시면 무려 3일 동안 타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정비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차량들은 저희처럼 3일 동안 충분히 타보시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네.
보통은 현장에 가서 3시간, 4시간 그 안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700만 원짜리 차도 아니고 7천만 원짜리 차를 뭐 몇 시간 안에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건 좀 무리가 될 수 있죠.
맞아요. 저 고민 하나 더 봅니다. 타보고 나에게 맞는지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점검해보시고 결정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수리비에 대한 걱정도 정말 대폭 줄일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저희가 알차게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요.
네.
나가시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t's time to all choose your timeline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 Oh, you seem to easily forget how to place your bet.